그녀는 한때 빛이었다. 사람들은 그녀를 따뜻하다고 말했다. 그러나 어느 날 그 빛이 꺼졌다. 사랑이 떠나고 신뢰가 무너지고 그녀의 마음은 조용히 금이 갔다. 아무도 몰랐지만 그녀 안에서는 작은 불이 꺼지고 있었다. 그녀는 여전히 웃었지만 그 웃음은 오래된 사진처럼 빛이 바랬다. 그녀는 자신에게 물었다. 나는 왜 이렇게 아픈 걸까? 칼 융은 말했다. 고통은 영혼이 자신을 다시 찾는 방법이다. 그녀는 그 말을 이해하지 못했다. 하지만 어느 날 그 상처 속에서 무언가가 움직이기 시작했다. 그건 슬픔이 아니었다. 그건 빛이었다. 그녀는 깨달았다. 상처가 사라진 게 아니라 상처가 빛으로 변하고 있었다. 오늘 우리는 그 이야기를 한다. 무너짐 속에서 다시 피어난 한 영혼의 여정. 그녀는 상처를 통해 다시 빛났다. 그녀는 오랫동안 상처를 지우려 했다. 시간이 지나면 잊히리라 믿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도 그 고통은 여전히 그녀의 안에서 숨쉬고 있었다. 그녀는 때로 자신을 탓했다. 내가 더 강했더라면 이렇게 아프지 않았을 텐데. 하지만 그건 진실이 아니었다. 강한 사람만이 끝까지 아파할 수 있다. 칼 융은 말했다. 당신이 상처를 외면하면 그 상처는 그림자가 되어 당신을 지배한다. 그녀는 외면하지 않기로 했다. 마주하기로 했다. 그 상처가 사라지지 않는다면 그 안에 숨겨진 뜻이 있을지도 모른다고 생각했다. 그녀는 천천히 마음의 문을 열었다. 잊으려 했던 기억이 되살아났고 그 기억 속의 눈물은 오래된 노래처럼 흘러나왔다. 그 눈물은 단순한 슬픔이 아니었다. 그건 멈춰있던 감정이 흘러가기 시작한 신호였다. 그녀는 울면서도 느꼈다. 무언가가 정화되고 있었다. 상처는 사라지지 않는다. 하지만 그 상처를 있는 그대로 바라볼 때 그건 더 이상 흉터가 아니라 빛의 창문이 된다. 그녀는 그 창문을 열었다. 그리고 오랜만에 햇살이 들어왔다. 그녀는 깨달았다. 내 안의 고통은 나를 무너뜨리려 온 게 아니었어. 나를 다시 깨우기 위해 온 거였어. 상처는 사라지지 않는다. 그러나 그 상처를 껴안을 때 우리는 다시 살아난다. 고통은 잔인하다. 그것은 예고 없이 찾아와 우리가 쌓아올린 모든 균형을 무너뜨린다. 그녀에게도 그랬다. 하루아침에 모든 것이 무너졌고 아무리 붙잡으려 해도 무너지는 건 멈추지 않았다. 그녀는 저항했다. 울고 싸우고 기도했다. 그러나 세상은 대답하지 않았다. 오히려 더 조용해졌다. 그 침묵 속에서 그녀는 처음으로 자신과 마주했다. 화려한 이름도 사람들의 시선도 그 어떤 위로도 없이 그녀는 오직 자신의 영혼과 단둘이었다. 그때 그녀는 알았다. 고통은 벌이 아니었다. 그건 영혼이 깨어나는 과정이었다. 칼 융은 말했다.
당신이 무너지는 그 자리에서 진짜 자아가 태어난다. 그녀는 그 말을 온몸으로 이해했다. 이 고통이 자신을 파괴하는 게 아니라 낡은 자아를 벗겨내고 있었다는 걸. 그녀는 눈을 감았다. 그리고 속삭였다. 이제는 도망치지 않겠어. 이 고통을 끝까지 느껴볼게. 눈물이 흘렀다. 그러나 그 눈물은 절망이 아니었다. 그건 새로운 숨이었다. 그녀는 다시 살아나고 있었다. 무너진 곳에서 다시 빛이 피어났다. 고통은 우리를 깨운다. 그것이 영혼의 방식이다. 그리고 그 고요한 깨달음 속에서 그녀는 알았다. 상처는 나를 아프게 하지만 동시에 나를 완전하게 만든다. 그녀는 한동안 모든 걸 잃었다고 느꼈다. 사람도 신뢰도 미래도. 삶은 텅 비어 있었고 그녀는 자신이 사라진 듯했다. 그러나 그 공허 속에서 작은 무언가가 피어나고 있었다. 그건 아주 미세했지만 분명히 존재했다. 마치 어둠 속에서 깜빡이는 작은 불빛처럼. 그녀는 그 빛을 붙잡으려 하지 않았다. 그냥 바라보았다. 그리고 그 순간 그 빛은 조금 더 커졌다. 칼 융은 말했다. 무너짐은 끝이 아니라 진정한 변형의 시작이다. 그녀는 그 말의 의미를 이해하기 시작했다. 무너졌기에 이제는 새로운 기반 위에서 자신을 세울 수 있었다. 그전에는 보지 못했던 것들이 보였다. 진짜 자신, 진짜 욕망, 진짜 평화. 그녀는 깨달았다. 나는 이제 다시 예전의 내가 될 수 없어. 하지만 이제야 나로서 살 수 있어. 무너짐은 우리를 겸손하게 만들고 겸손은 우리를 진실하게 만든다. 그녀는 더 이상 완벽하려 하지 않았다. 부서진 자신을 감추지 않았다. 그 대신 그 틈 사이로 들어오는 빛을 허락했다. 그 빛은 작았지만 따뜻했다. 그녀는 속삭였다. 이게 진짜 힘이구나. 다시 일어나는 게 아니라 그저 존재하는 힘. 그녀는 이제 알았다. 무너짐 속에서 태어나는 힘은 세상을 이기는 힘이 아니라 자신을 이해하는 힘이라는 것을. 그 힘은 조용했다. 하지만 그 조용함이 세상 어떤 외침보다 강했다. 그녀는 어느 날 거울 앞에 섰다. 예전의 자신이 아니었다. 눈겐 주름이 늘었고 가슴엔 오래된 상처의 자국이 있었다. 그녀는 한동안 그 자국을 바라보았다. 그리고 처음으로 그 흔적이 아름답게 보였다. 그건 실패의 흔적이 아니라 삶이 지나간 길이었다. 칼융은 말했다. 당신의 상처는 당신의 영혼이 들어온 자리다. 그녀는 그 말을 떠올렸다. 그제야 깨달았다. 상처는 나를 약하게 만든 게 아니라 나를 깊게 만들었다는 것을. 그녀는 상처를 숨기지 않았다. 오히려 그 자리를 쓰다듬으며 속삭였다. 이제 괜찮아. 너는 나의 일부야. 그 순간 그녀의 마음속 어둠이 천천히 밝아졌다. 그건 외부의 빛이 아니라 내면에서 피어나는 빛이었다. 그 빛은 따뜻했다. 그녀는 그 빛 속에서 자신을 다시 보았다. 그녀는 더 이상 과거의 상처로 정의되지 않았다.
그녀는 그 상처를 빛으로 바꾼 존재였다. 그녀는 알았다. 고통은 사라지지 않지만 그 고통은 의식의 눈으로 볼 때 변형된다. 그게 바로 인간의 가장 놀라운 능력이다. 아픔을 사랑으로, 절망을 지혜로, 상처를 빛으로 바꾸는 힘. 그녀는 미소 지었다. 나는 완벽하지 않아. 하지만 나는 온전해. 그녀의 눈빛은 다시 빛났다. 그 빛은 조용했지만 그 어떤 불보다 강했다. 그녀는 상처를 통해 다시 빛났다. 그녀는 어느 날 깨달았다. 회복은 소리 없이 찾아온다는 것을. 그건 어느 특별한 날에 일어나는 것도, 누군가의 말 한마디로 시작되는 것도 아니었다. 그건 그냥 어느 날 문득 찾아왔다. 아침 햇살이 부드럽게 창문을 스칠 때 그녀는 자신이 더 이상 울지 않는다는 걸 알았다. 그 아픔을 떠올려도 이제는 숨이 막히지 않았다. 그냥 고요했다. 그녀는 그 고요함을 두려워하지 않았다. 그건 공허가 아니라 마음이 제자리로 돌아온 증거였다. 칼 융은 말했다. 영혼의 회복은 소음이 멈춘 후에 온다. 그녀는 그 말의 의미를 온전히 이해했다. 그동안의 싸움, 저항, 눈물은 모두 이 고요를 맞이하기 위한 준비였다는 걸. 그녀는 더 이상 과거를 되짚지 않았다. 무슨 일이 있었는지, 왜 그렇게 되었는지를 분석하려 하지 않았다. 그냥 받아들였다. 그 순간 마음 깊은 곳에서 부드러운 따뜻함이 번져나갔다. 그건 안도감이자 감사였다. 삶이 다시 그녀의 편이 되어 있었다. 그녀는 속삭였다. 나는 이제 괜찮아. 그 말은 단순한 위로가 아니었다. 그건 선언이었다. 삶과의 화해의 선언. 진짜 회복은 요란하지 않다. 그건 작은 숨결처럼 다가온다. 그리고 당신이 눈치채지 못한 사이 당신의 영혼은 이미 새롭게 피어나고 있다. 그녀는 웃었다. 이제는 더 이상 아프지 않았다. 아프지 않으려 애쓰지도 않았다. 그냥 존재했다. 그 존재 자체가 치유였다. 그녀는 어느 날 거울 앞에서 미소 지었다. 그건 오랜만이었다. 억지로 지은 웃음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피어난 미소였다. 그녀는 문득 느꼈다. 마음이 따뜻했다. 어딘가에서 오랫동안 잃어버린 빛이 다시 돌아오고 있었다. 그 빛은 눈부시지 않았다. 그건 조용하고 부드럽고 따뜻했다. 마치 겨울 끝자락에 피어나는 햇살처럼. 칼 융은 말했다. 당신이 그림자를 껴안을 때 빛은 그 틈으로 스며든다. 그녀는 이제 그 말을 이해했다. 빛은 외부에서 오는 게 아니었다. 그건 자신을 용서하고 자신을 이해하고 자신을 받아들일 때 자연스럽게 피어나는 것이었다. 그녀는 예전보다 더 단순해졌다. 많은 것을 원하지 않았다. 대신 작은 것들에서 깊은 기쁨을 느꼈다. 한 잔의 차, 창문 밖의 빛, 누군가의 따뜻한 눈빛. 그녀는 알았다. 이것이 진짜 삶이었다. 쫓지 않아도 증명하지 않아도 그냥 살아있는 것만으로 충분한 삶. 그 빛은 이제 그녀의 얼굴뿐 아니라 그녀의 말, 그녀의 눈, 그녀의 침묵 속에서도 느껴졌다.
그건 꾸밈 없는 생명의 빛이었다. 그녀는 속삭였다. 빛은 멀리 있지 않았어. 그건 늘 내 안에 있었어. 단지 내가 그 문을 닫고 있었을 뿐이야. 그 순간 그녀의 영혼은 완전히 깨어났다. 그녀는 다시 빛났다. 조용히, 그러나 완전히. 빛은 언제나 돌아온다. 그건 당신이 멈추었을 때 조용히 온다. 회복이 찾아오면 다시 세상으로 나가야 할 때가 온다. 그건 두려운 일이다. 왜냐하면 세상은 여전히 빠르고 여전히 소리로 가득하기 때문이다. 그녀는 한동안 망설였다. 조용한 내면의 평화를 잃을까 봐, 다시 상처받을까 봐 그냥 머물고 싶었다. 하지만 삶은 속삭였다. 이제 나가야 해. 너의 빛은 세상을 위해 존재하니까. 그녀는 깊게 숨을 들이쉬었다. 오랜만에 낯선 거리로 걸어나갔다. 바람이 얼굴을 스쳤다. 그 바람은 차가웠지만 이상하게도 그녀는 편안했다. 사람들의 목소리, 자동차의 소음, 그 모든 소리가 낯설지 않았다. 오히려 그 안에서 리듬을 느꼈다. 삶의 맥박이었다. 칼 융은 말했다. 진정한 자기 셀프는 세상과 분리된 존재가 아니라 세상과 조화를 이루는 존재다. 그녀는 이제 이해했다. 고요 속의 평화만이 진짜가 아니었다. 세상 속에서도 평화를 유지할 수 있을 때 그건 더 깊은 자유였다. 그녀는 다시 사람들과 눈을 맞췄다. 그 시선 속엔 두려움이 아닌 따뜻함이 있었다. 그녀는 미소 지으며 속삭였다. 이제는 괜찮아. 나는 다시 세상 속에 있을 준비가 됐어. 그녀의 걸음은 느렸지만 확실했다. 그 발걸음마다 빛이 따라왔다. 그녀는 더 이상 예전의 자신이 아니었다. 그녀는 이제 자신을 온전히 살아가는 사람이었다. 다시 세상과 마주하는 용기, 그건 세상을 이기는 힘이 아니라 세상 속에서도 나 자신으로 존재하는 힘이다. 그녀는 이제 상처를 부끄러워하지 않았다. 그 상처는 더 이상 숨겨야 할 흔적이 아니었다. 그건 그녀가 지나온 길이자 지금의 그녀를 만든 증거였다. 그녀는 깨달았다. 진짜 아름다움은 완벽함에서 오지 않는다. 그건 상처 속에서 피어난 이해와 따뜻함에서 온다. 칼 융은 말했다. 당신의 결함 속에 신이 머문다. 그녀는 그 말을 처음 들었을 땐 이해하지 못했다. 하지만 이제 그 의미가 마음 깊은 곳에 닿았다. 그녀는 완벽하려 애썼던 모든 날을 떠올렸다. 흠없는 사람이 되려 했고 사랑받기 위해 자신의 진짜 모습을 숨겼다. 하지만 그럴수록 그녀는 자신에게서 멀어졌다. 이제는 달랐다. 그녀는 불완전한 자신을 껴안았다. 흠도 약함도 눈물도 모두 삶의 일부였다. 그리고 바로 그 불완전함이 그녀를 진짜 사람으로 만들고 있었다. 그녀의 눈빛엔 깊이가 있었다.
그건 단순한 슬픔이 아니라 슬픔을 통과한 사람만이 가진 온기였다. 그녀는 이제 다른 사람들의 상처도 볼 수 있었다. 그들의 말하지 못한 아픔이 보였고 그 마음에 손을 내밀 수 있었다. 그녀의 존재 자체가 위로였다. 그녀는 알았다. 내가 회복된 이유는 다른 사람을 이해하기 위함이었어. 진짜 아름다움은 흠없는 얼굴에서 오지 않는다. 그건 상처를 통해 배운 자비, 그리고 이해에서 피어난다. 그녀는 다시 미소 지었다. 그 미소는 조용했지만 그 속엔 세상을 감싸는 힘이 있었다. 진짜 아름다움은 상처에서 태어난다. 그건 고통을 넘어선 사랑의 형태다. 그녀는 오랜 여정을 걸어왔다. 한때 그 빛을 잃었고 어둠 속에서 자신을 잊었다. 그러나 이제 그녀는 다시 빛나고 있었다. 그 빛은 예전처럼 화려하지 않았다. 대신 깊고 부드럽고 따뜻했다. 그건 상처를 통과한 사람만이 지닐 수 있는 빛이었다. 그녀는 이제 안다. 고통은 사라지지 않지만 그 고통이 나를 더 깊이 이해하게 만들었다는 것을. 무너짐은 나를 부셨지만 그 잔해 속에서 진짜 내가 태어났다는 것을. 칼 융은 말했다. 당신이 자신의 그림자를 껴안을 때 그 속에서 빛이 태어난다. 그녀는 그 말을 온몸으로 살아냈다. 상처는 그녀를 부서뜨리지 않았다. 오히려 그녀를 완전하게 만들었다. 이제 그녀는 두려워하지 않는다. 아픔이 와도 어둠이 와도 그건 다시 빛으로 변할 수 있다는 걸 알기 때문이다. 그녀는 창문을 열고 조용히 아침 햇살을 맞았다. 그 빛은 어제의 고통이 지나간 자리로 스며들었다. 그녀는 미소 지었다. 나는 상처를 통해 다시 빛났다. 그 말은 단지 선언이 아니었다. 그건 삶 그 자체였다. 그녀의 모든 고통, 모든 침묵, 모든 눈물이 하나의 문이 되어 있었다. 빛으로 돌아가는 문. 이제 그녀는 더 이상 과거의 자신이 아니었다. 그녀는 다시 태어났다. 조용히, 그러나 완전히. 그리고 그녀의 이야기 속에서 우리 모두가 자신을 본다. 우리의 상처, 우리의 그림자, 우리의 회복. 삶은 결국 우리를 다시 빛으로 돌려보낸다. 언제나 반드시. 그녀는 상처를 통해 다시 빛났다. 그리고 그 빛은 지금 당신 안에서도 깨어나고 있다. 상처는 당신을 부서뜨리지 않는다. 그건 당신을 빛으로 만든다.